이 작품은 고흐의 천팔백구십 년작 아몬드 꽃입니다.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굵은 가지에 흰 아몬드 꽃이 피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흐 작품에서 볼 수 있는 특징적 화법인 구불거리거나 소용돌이치는 터치가 아닌 차분하고도 분명한 확고한 터치로 그려진 그림입니다. 고흐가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이 작품은 자신의 작품들 중에서 가장 공들인 작품이며 아주 차분한 상태에서 그렸다고 말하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그럼 조금은 색다른 이 작품은 왜 그려졌을까요? 좀 전에 잠깐 언급했듯이 고흐는 동생 테오에게 십팔 년 동안 육백육십팔 통의 편지를 보낼 만큼 각별했습니다. 파리에서 화상으로 일하던 테오는 고흐가 벨기에에서 선교사 재계약에 실패한 후 그림에 관심을 가지면서부터 응원과 격려뿐만 아니라 책과 물감, 생활비까지 지원했어요. 고흐가 파리에 체류할 동안에는 인상파 화가들과 교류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줬을 만큼 그의 작가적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사람이 바로 동생 테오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결혼한 테오는 이듬해 일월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빈센트라 짓죠. 빈센트는 이 사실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오의 침실에 걸어둘 아몬드 꽃을 그리기 시작하죠. 사실 그림에서 느껴지는 선명하고 화사한 분위기와는 달리 아몬드 꽃을 그리는 약 두 달 동안 빈센트의 건강은 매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평생 사랑이나 결혼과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자연을 향한 숭배와 그림에 대한 고민과 열정을 지속한 덕분에 서서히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 완성되어 가고 있었죠. 그랬던 화가 빈센트가 온전치 않은 몸으로 오로지 아몬드 꽃에 집중했을 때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작품 이후 고흐는 오베르로 거처를 옮기고 그곳에서 머물던 칠십 일 동안 칠십여 점의 과감하고 강렬한 작품을 완성했지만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구일 숨을 거둡니다. 이에 상심한 테오 역시 육 개월 후 세상을 달리합니다.
이 년 동안 옆에서 두 사람의 관계를 지켜보던 테오의 부인 요한나의 배려로 테오와 빈센트는 오베르의 공동묘지에서 나란히 영면합니다.